예, 예. 자, 빼가. 을 받으면은, 자, 이렇게 받으면은, 뭐, 좀, 이렇게, 이게 넉 장까지는 기본이죠. 넉 장까지는 기본. 아까 오십도, 그거 아까 말해야 돼. 약 한 팔십 퍼센트 받으면 성공한다고. 자, 이 넉 장까지는 약 한 팔십 퍼센트 받아갖고 산란 받아가란 말이에요. 여기서 여름 일매 이 가리로 하면은, 예? 일매 이 가리로, 우리가 해봅시다. 일매 이 가리로 증소부터 할게요. 일매 이 가리로 딱 꼈을 때, 자, 아까, 아까 오신지 뭐라 했어요? 증소, 첫 증소 어쩌라겠어?
사십,
사십오 일 좀 넘어갔고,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한 오십 일 정도 되면 깨, 저, 저, 증소하면 된디요. 어, 좀 일찍 깨운 데서는 약 오십 일 좀 넘어지면은 증소하면 좋습니다. 약간 늦게 한다. 아까 그랬죠? 약간 늦게 해라. 오 일만 늦게 하시죠. 그죠? 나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 일만 늦게 하시죠. 오 일 빨리 하면 벌, 벌이 늘, 그 뒤부터 증소를 못해요. 못하면서 착봉벌을 못 만들어냅니다. 그러니까 훨씬 증소가 더 늦어요. 그러니까 오 일만 늦게. 자, 이까지는 이놈 산란 들어갔대. 여기 오십, 오십오 일 됐어. 오십오 일 됐으니까 이놈 산란 들어가요. 백 퍼센트 들어갑니다. 예? 자, 들어갔으면은 해줘요. 어, 예? 그, 여기, 여기 넣어주고, 여기 소초광이야. 예? 아, 어, 소초광 넣어버려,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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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 소초광. 이렇게 하면은, 이놈 산란 가면서 이, 여기에 있는 먹이를 소진시켜버립니다. 그러면서 약 한, 여기 소비 석장 팔십 퍼센트, 예? 소비 석장은 한 팔십 퍼센트 산란이 가고, 이놈 소비는 어쩌고 가? 몇, 몇 프로 가겠어? 구십 퍼센트 가고, 구십 퍼센트. 기산란. 그러면 우리가 자랑할 때 걸자 이놈 딱 들고, 아, 산란 잘 받았네. 개 콧구멍 누구든지 다 받을 수 있어요. 소초광 넣어갖고 받으면. 자, 여기서 굶겨불면 안 된다, 이 말이에요. 기산란 여기서 더 받으려고 산란, 사양 안 해보고 있어 보면은 벌별에 건강하게 못 펴. 산란이 멈추대요. 먹이 계속 주라, 이 말이에요. 계속 주고, 여기서 팔십 퍼센트 받았으면은 증소를 여기다 이렇게 해줘요. 이제 여기, 여기서 우리가 자극사양, 자극사양, 자극사양 필요 없습니다. 자극사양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줘요. 막 뒤지게 줘버려. 그 산란 들어가지. 요리 먹이 쟁일 거 아니야. 먹이 쟁이면, 자, 이렇게 집었어. 빼내. 또 소초광 집어넣어. 집어넣다 보면은 산란 들어가. 또 너, 이렇게 넣어줘요. 이렇게. 자, 넣어주고, 어, 또 이놈 넣어줘요. 소초광이야. 소초광이야.
어저녁에 그, 대벌님이 하실 때 열린바다님, 그, 저, 저, 분봉열 안 받치려고 한 일을 시킨다. 이렇게 소초광을 넣어갖고 일을 안, 일을 시키려고 한다. 그 분봉열 안 붙였죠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먹이장 누워보면은 먹이 쟁일 데 없고, 일을, 일을 벌들이, 새로 태어난 벌들이 일을 해야 하는지 안 해. 그럼 분봉열부터 옵니다. 왕대, 다섯 장부터 왕대 단다 했죠? 아까 그랬잖아요. 다섯 장부터 왕대 달고, 넉 장이면 숯벌집도 하고, 예? 그쵸? 기본이잖아요. 그거는. 그러면, 이렇게 가면, 자, 먹이 쟁이면, 먹이 쟁이면은 빼내버려. 두 장 빼놓고, 또, 예? 쟁여. 예, 두 장, 막 불 들어간 게 한 장 갖고는 안 돼. 두 장 갖고, 이렇게. 자, 근데 우리가 기본에 했을 때, 아까는, 옛날에는, 봐보세요. 옛날에는 이렇게 산란 가고, 이런 먹이장 이렇게 두 장 해갖고, 이런 먹이 쟁이면 또 여기다 넣어줘갖고, 먹이 여덟 장 벌 되면은, 이런 두 장 딱 빼갖고 계상 올렸지. 예?
예, 예, 예.
이게 정석이었다고, 옛날에.
예, 그렇습니다.
근데, 작년, 재작년에 여기서 교육할 때 어떤 교육을 한번 했어요? 오신님, 여기 다 뜯어버려갖고, 나도 이제 그때까지 몰랐어요. 나도 이제 그거 모르는 겨. 아, 다 뜯어갖고, 거기다 탁 집어넣어갖고, 거기다 숯벌집 찢어갖고, 뭐야, 찐득이 잡는다고, 요 뜯어내, 여, 여, 더 뜯어내고 또 뜯어내고, 그러면은 그동안에 이놈이 봉판이, 이놈이 산란이 갔으니까 벌은 얼마나 늘었겠어. 그죠? 근데 먹이는 이 사람이 줬어요, 안 줬어요? 먹이 줬어, 안 줬어? 줬습니다. 먹이 줘야지 집 짓지. 그래야지 산란 들어가고, 그렇지, 먹이 계속 줘요. 나도 지금 먹이 아까 계속 주라겠죠? 이것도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여기서는 찐득이 걱정을 안 해. 예? 그래갖고 소비를 두 장 빼놓고 이렇게 먹이 계속 산란 들어가든 좀, 좀 들어가겠지. 먹이로 막 쟁여본게. 여섯 장 더 가겠지. 그럼 이렇게 막 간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벌 떨고 두 장을 여러 빼냈으니까 여기 벌은 몇 장 벌일까? 열 장 벌 돼요. 열 장 벌. 여기, 여기, 여기 기술이더라 이 말이에요. 저도, 저도 작년에서, 작년에서 해, 아니, 이천십칠 년도 다 해봤습니다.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. 결국 집에서는 했는데 여기 와서 못했습니다. 그 벌을 안 컸어, 솔직히 말해서. 그래갖고, <laughs> 딱 계상을 올려요. 옛날에는 이렇게 두 장을 올렸지. 그래요? 두 장 올리고 먹장 올려오면 분봉이를 안 붙였지. 근데 내가 두 장 털어서 먹이장 만들어 놓으라 했지. 이렇게 넉 장을 붙여주고, 뭐, 예? 이렇게, 이렇게 붙여주면은 여기 차봉 딱 붙어버리지. 이렇게 두 장 했을 때는 여기 올라가서 여왕이 산란 언제 없지요? 이렇게 올라가서 산란 언제? 이 주. 십이 일에서 십사 일 사이에 이렇게 올라갑니다. 착봉량이 더 좋겠으면 좀 더 빨리 올라가지만 대부분 그 정도 올라가요. 근데 이렇게 딱 올려보면 저 전통 기른 사람입니다. 예. 경험 많겠죠? 한 사십 년 길렀으니까. 자, 이렇게 딱 올리면 몇 주? 일 주 올라가. 그러면 사양 해주라겠어? 안 해주라겠어? 이렇게 하면서 계속 해주라. 계속 해주라. 예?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벌이 여기 산란이 들어가면 어쩌고 하세요? 아까 온신이 어떻게 말했대요? 큰 맥락은 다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.
공소비를 올리십니까?
예? 먹이장, 먹이장, 먹이장 안 벌고 공소별이든 공소 붙으기는 붙은지 분봉이 붙어버린다. 먹이장 올려야 자꾸 다 붙으게, 저 가시기 분봉이 안 붙지. 여기다 소조각이나 집어넣어봤다. 나 벌 분봉력 이씨요 한 사람하고 똑같아. 예, 먹이장 올려. 먹이장을 내가 만들어 놨잖아. 저, 그리고 이놈을, 이제, 이, 이, 이게 이제 이렇게 벌이 막 늘어나면은 증소를 어디다 그러겠어? 예. 우리가 이제 여기, 여기가 산란이 들어가면은 경황판 치라겠죠? 경황판 치고 좀 있으면 여기 먹이 싹 퍼올려봅니다. 영, 여가 있어. 산란가. 이놈만 받은 자. 여기서만 받은 단상에서. 내일 모레 꿀 따러 가려니까. 여기서 받으면 요놈이나 요놈 봉판 된 놈을 빼서.
알로 다 차면은 산란 다 하면은
예? 다 아니요. 한 두 장 가면.
두 장 가면은
예, 한 두 장 가면. 예, 두 장 가면은 여왕 밑에다 내려보고 경황판 치우라. 그 시기 되면은 한꿀, 안 저, 저, 그, 어, 여기, 뭐요? 어, 벚꽃, 벚꽃이고, 그, 도토리, 도토리 한 번 받을 때 그 정도 돼요.
진달래.
대부분 그 정도 돼요. 대부분 남쪽 같은 건 도토리 앞, 앞이, 앞이고, 어, 중부지방은 도토리 받을 무렵, 이 정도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빼서, 어, 계상에다 올려주고, 올려주고, 여기다는 못 박으라겠어?
소, 소조가.
그렇죠? 그래요. 그 대신 무엇을 하라겠어요? 자동사양님께? 먹이는? 먹이는 뒤지게 줘버려, 그냥.
계속 사양.
예, 예, 막 위에 터지게 줘버려. 그리고 여기서 먹이장 남은 놈은, 이제 계산, 삼 단 올라가면 좋은지 못 올라가고, 먹이장 남은 놈은, 그건 꿀 따야 될 거라. 안 따야 될 거라.
떠나죠.
여기서, 여기서 한번 내가 노하우 하나 가르쳐 줄게. 꿀 따야 될까, 안 따야 될까?
따야죠.
예, 저장해. 갖다가. 저장해 놓고, 지금 전국에, 전국적으로 못 들어온다겠어요? 감놓고, 월동때 교체시켜버려. 월동때. 그건 벌 죽일 일 없어.
그렇게 해보라고요. 그, 그, 여기까지요. 우리 그저, 저보고 얻는 가게, 이제. <laughs> 또 질문해보세요.
잠깐만요. 예.
예.
아까 그 계상에다가 바로 그 소초광을 넣었을 때 왜 분봉열이 생기는 거예요?
예. 계상에다 소초광을 넣으면 벌이 안 붙습니다. 그래서 계상에다 소초광 내가 교육할 때 뭐라겠어요? 계상에다 벌 붙이려면 소초광을 집어넣으려면 어찌고 했어?
설탕물 달라고.
예, 설탕물에다 갖다 퍽 집어넣었다가 푹 빼라겠어요.
그럼 거기다 충편 하나 넣어주면 좋지. 가운데다가.
춘지? 봄, 봄 빼었네.
그러면 이제 날로 대신 불 떼주고.
그게, 그게 소초광 넣지 말고요. 여기다 먹, 먹이장 만들어갖고 막 만들어내란 게. 먹이 막 뒤지게갖고. 그러면은 두 장이라도 채야 네 장 올라가잖아요. 소초광 올라갈 필요 없잖아요. 여기서 먹이장 만들어갖고 먹이장이 올라가 본지. 이거 자꾸 딱 붙어보니까 본목열을 안 일어난다고, 안, 안 일어난다고. 이게 그래서 일은 시키라는 거예요. 사양액은 계속 주라.
아니 비율.
네? 사양액은 아까 오신님한테 질문을 한 게 안 했어요? 일 대일. 일 대일. 저는 이제 일 대일이면 너무 추운게로 어쩐다겠어?
좀 진하게.
아니, 좀 약하게.
아, 연하게.
조금, 조금 약하게, 예, 약, 저, 십, 예, 십 리터가 일 대일이잖아요. 근데 십이 리터, 십삼 리터 탑니다. 그래갖고, 일 년 내에 그 사양 조시로 줘요. 약하게 타갖고 주신 분들도 있잖아요. 벌 고생시키는 거예요.
십 리터가 일 대 일이죠.
일 대, 일 대 일이 좀 안 됩니다. 근데 일 대 일이라고 하지. 예, 일 대 일 좀 안 됩니다. 예, 비율로 했으면 좀 안 된디, 일 대 일이라게 안 녹은 게, 하다 급해 죽겠는데, 이게, 나, 나요, 벌 끼면서 그, 그, 구하잖아요, 구하. 이걸로 제갖고 했는데 풍알 떨어져 볼라게. 쳤다 보면은. 그 정도로 벌 많이 키우면 힘들어요. 그럼 들여다가 또 줘야지. 자동, 열 개, 열 개 이상 생겼다면 모르는데, 그게 힘든 게, 뭐 저도 요령껏 합니다, 요령껏. 벌이,
이거 저밀장을 빼내놓고
예, 전일장을, 소비가 많이 만들어져 없잖아요. 삼 단까지 올라가 보니까. 그럼 계산을 내려야지.
미리 삼 단까지 올라가 있는 소비가
아, 또. 벌이요. 벌이 작년에 내가 어떻게 했냐면, 여기, 나 여기 와서 여기 뒤에서 꿀 땄습니다. 꿀 딸라고 왔는데 자체 계상으로 꿀 딸라고 이 실험을 했어요. 저 손주 동생이 어떻게 하냐면, 형님, 여기를 다섯 장으로 오고, 저기 여섯 장으로 이렇게 놓고, 여기 못 가게, 여기 못 가게, 이제 별로, 별로 이야기 했는데, 여기 거짓말 하나도 안 붙인 이야기들입니다. 우리도 다, 그 실수도 다 해요. 그래갖고, 뭐, 안 나오네. 형님, 아이, 이렇게 해갖고 나는 여기다가 이제 프로폴리스 망을 칠라겠어. 근데 프로폴리스 망 칠라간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. 여기다 본판을 하고 벌 더 안 넘어가게, 여기 안 넘어가고, 이러면 딱 꿀 쟁에 파서 옮기면 좋잖아요, 꿀따기가. 그렇게, 형님, 이렇게, 나는 이렇게, 이렇게 하려네. 이렇게 형, 짓다가, 형님, 저기, 저, 예?
나는 본판 여기다 하고 여기다가 스티로폴 같은 거, 통 같은 거 넣고 이런 이런 게 형님 이렇게 갖고 탁가를 쳐보면 좋지 않겠어요? 그래. 뭐 듣기나 그러네. 나는 이제 굴로 박을란 게 안 돼. 그래갖고 이놈으로 다 해갖고 어, 다 계상 올렸어요. 경판 치고 어쩔 것 같아. 어땠을 것 같아요? 아니, 예상으로.
밑에다 덧집 적고, 덧집 적었지 뭐.
예? 밑에다 덧집 짓는 것이 아니라 덧집도 안 짓습니다.
안지?
좋습니다. 산란도 기산란 백 퍼센트 갑니다. 백 퍼센트 간대요. 그냥 분봉열 다 붙어버려. 저는 안 했어요. 이 저는 몇 통이다 어떻게 했냐? 저는 다섯, 다섯 통에, 다섯 장에다가, 아니, 다섯 장을 딱 놓고 경판을 탁 치고 갔어요. 저는 어찌고 될까? 아, 형님, 나 뒤질 뻔했어요. 예. 아, 또 이 새끼들이 분봉을 사정없이 일어나 보네. 다섯 장 넣으면 안 됩니다. 꿀 딸 때 다섯 장 넣으면 안 돼요. 여섯 장 나, 여섯 장, 일곱 장, 여섯 장 이상 놔줘야죠. 다섯 장 넣으면 분봉열 다 잃어본다. 혼이비님이 예, 예, 그렇게 했습니다. 또 나 골탕 먹었어. 오신님은 안 했어. 예, 거의 나, 약, 약은께. 우리 나같이 좀 어벙한 사람들이 그게 다. 다섯 장 놔보고 꿀 딸 때 다섯 장 놔보면 산란할 자리가 없어요. 그러니까 바로 분봉열 붙어버려. 여섯 장은 그래도 산란할 자리는 있잖아요. 그래도 분봉열 붙습니다. 꿀이 들어온 게. 그래서 막으면 안 돼요. 이 구멍을. 이 놀자리를 놔둬야 돼. 여섯 장을 놔더라도 이 놀자리를 놔두고, 나는 범판을 쳤잖아요. 범판을 딱 해갖고 한 마리도 안 나와합니다. 그것도 그러고 딱, 딱 하고 탁 쳐갖고 딱 해보니까 뽑아갖고 뒤지게 뜯었어. 저 뒤에서. 아무 말도 안 했어. 지가, 손주 지가 말해. 아, 나 뒤질 뻔했네. <laughs> 그러니까, 어, 쪽팔리잖아요. 해놔, 해놔갖고, 이렇게, 아, 그래갖고 원신님한테 막, 아, 또 여섯 장이갖고, 아, 또 새끼 분명히 나오고, 뒤질 뻔했네. <laughs> 둘이만 뭐 하지. 손녀들 못 오잖아요. 지 어찌고 있는가 볼란게. 근데 저는 다섯 장을 했어요. 자, 이런, 이런 게 있습니다. 또 질문, 질문 있어요?
교광을 칠 때 맨 처음에 교광을 친다 아닙니까? 그, 예, 예.
경판? 예, 경판.
그 교광만 치는 그 시기가 언제입니까?
경판 시기, 자, 이렇게 넉 장, 이렇게 넘어 일주일 만에 올라간다고 저 안간호 형님 그랬죠. 예. 이렇게 하면은 일주일 만에 여왕이 올라간다. 그러면 한 십 일 정도 되면은, 아, 금방 사랑 갑니다. 이게 급벌 땡게, 마살란 지들 벌 땡게. 벌도 좋지, 날짜 좋지, 뭐 분봉률 안 났지, 하정없이 갈 땡게. 한 장에서 두 장, 아, 사이, 산란, 기산란까지만은 가요. 그러면 그때 여왕을 밑으로 내립니다.
그, 그 시기가, 요, 예를 들면 함평 기준이나 진주 기준일 때,
단상으로. 없다니까, 날짜는.
날짜는 없고,
놓고 놓고 올라가, 올라가면은 해놓고, 산란 들어가면. 예. 이렇게 두 장 했어도, 막야막에 두 장 계상을 올렸어도, 여기에 산란이 들어가면은 내려요. 그래갖고 기산란 받아요. 아까 기산란 받은데 노신님 안 했, 말씀 안 하셨어요?
그 당시에 격앙을 쳐서는 그러면, 아니, 아니, 벌이 넉 장일 때 위에 계산을 넉 장으로 올렸, 그때 격앙을 친다는 그렇죠.
안 됩니다. 분봉열부터 보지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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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라니까. 여왕이 여기 올라가갖고 산을 할 때까지 놔두라고 착봉을 그대로 놔두라고.
예, 그러니까 계상을 넉 장을 올려서 두 장 산란이 갔을 때 격앙을 친다 그랬지 않습니까?
예, 예. 예, 예, 예. 예. 예, 예. 왕을 밑으로 내리고 경황판 치라고.
격앙을 치면서 왕을 내려오는데 그, 그 시기가 언제냐고요.
그 시기는 여기 산란 갔을 때란께. 날짜는 없어. 예, 날짜는 없어. 예를 들어서 남쪽 같으면 삼월 중순일 수도 있고, 삼월 말일 수도 있고.
그렇게 하면은 이제 꿀 딸 때도 그 격앙을 계속 꿀 다 딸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까?
자기 마음이죠, 그거는. 그걸 빼, 빼려면 빼고, 그걸 증소를 해야 되잖아요. 아까 그게 증소 방법까지 했잖아요.
정소에 삼 단까지 올라가는데,
예, 상관없을 때, 이름을 계상에다 올려요.
올라가는데,
뽕빨 빼갖고 계상을 올리고, 얘가 여섯, 만약 여섯 장이 되어버렸다면, 이 먹이장을 삼 단에다 올려줘요. 그래야지 착봉이 붙어요. 그 다음에 증소는 단상에다 해줘요.
정소는 단상에,
예, 예. 그러니까 이제, 원시님은, 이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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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다가 원시님 어떻게 했냐면은,
왕은 정에, 먹이장은 상층에. 그런데 격앙을 빼고 안 빼고는 그 이후에는 내 맘이다.
예?
격앙을, 격앙판을 그 중간에 꿀 따기 전에 격앙판을 빼든 안 빼든.
에, 빼, 빼든 말든 간에, 그거는 자기 마음이고, 그게 이게, 이거를 경황판을 치는 거는 이 단상에서 산란 딱 받았고 꿀을 우게를 올려보려고 그러잖아요. 올려보려고 하고 있고, 여기에 그 앞전까지 해도 원시님 팔십 퍼센트만 산란 받으면 대책 있잖아. 그 더 받으려고 기산란 받으려고 했다가는 벌 공격은 남겨요. 벌 공격은 산란 잠깐 멈칫합니다. 안 갑니다. 안 가. 그러니까 그거를 하지 말고 계속 먹이 질러보라는 거예요. 그리고 계상 올려놓고도 먹이 안 주면요, 벌 안 큽니다. 내가 여기서 줄어들었어요. 이래. 왜 줄어들었을까? 안 사람 내가 저 거시기 소금 하나 드릴게.
밥이 없이 그렇지.
예?
밥이 없이 있겠네.
밥이 없은 게 어때서?
성탕하지.
어?
동판에 전부 다 알을 낳았으니까 알을 쟁길 데가 없죠.
먹이가 들어오면은 몸을, 몸이 불렸으니까 먹이 벌은 불렸으니까 빵빵했지.
예.
설탕이 꿀을 안, 안 들어오고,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을 줄여버리죠. 이게 적어져 본 거예요. 벌이 다 없어져 본 것이 아니고 줄어버린 거예요. 몸뚱이가 줄어버렸다. 다시 꿀 들어오면 커지지. 이런 현상이 나와버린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이 계속 줘야지. 이게 착봉권이 크잖아요. 이게 먹이는 계속 줘버려라. 한번 받으면서도 줘버려라. 계속 줘버려라. 근데 그 대신 내가 여기 원시님한테 한 거, 아, 올해 하나 배운 거 뭐냐고. 지신이 그래. 에? 하면 그만 봐 있어. 예? 왜요? 내일 모레 꽃핀데. 아, 하면 좋은디라. 내가 한 게, 아, 받지 마시소. 내가, 내가 하면 주니까만. 근데 화분 다섯 병 줘도 나 이거 화분 못 받았어. <laughs> 못 받았어. 거기서 너무 시간이 늦어서 한 평 되고는 솔직히. 그래갖고 채운기 자체를 못 채웠습니다. 그래갖고 십유월, 오월 이십, 내가 삼 일 날 여기 왔던가? 그래가지고 이미 끝났어. 이 양반이 이십이 일 날 걷어봤어, 이미. 내가 거둔 뒤 화분이 늦게까지 들어와. 아, 들어온더라. 아, 그, 받지 마라 이 말이야. 내일 모레 꿀 들어오니까 한 꿀 들어오기 한 십 일 전 그까지 그 전에 우리는 이제 부력이 막 받아버리니까 예. 저 중부지방이잖아요. 중부지방에서 일 차지 올라오면은 한 번 받다가 이런 내려옵니다. 일 차지 꿀 못 받았습니다. 여기서 키운 사람들은 일 차지에서 정리를 벌써 꿀 들어오겠다 하면은 십 일 전에 이미 끝내버립니다. 안 받아. 화분 들어와도 안 받아. 그럼 벌 먹이로서 이렇게 갖고 꿀을 더 받은 방법을 취합니다. 이 방법이 더 좋겠어요? 안 좋겠어요? 꿀을 더 받은 것이 훨씬 더 이득입니다. 부모는 화분 올해 작년에 못 팔았죠? 못 판 사람들 겁나죠? 그 양반은 일찍 받아갖고 일찍 팔아보고 애매고 어, 이 톤, 이 톤 한 육백인가 칠백인가 받았어. 몇 통으로 받았을까? 이 톤 육백, 칠백을. 이백사십 통. 이백사십 통, 십 통, 십 킬로그램씩 더 받았지? 벌이 좋으니까 벌이 좋아요. 벌, 그, 계속 사용. 그런 식으로 하시라. 또 질문 또 있으면
이걸 딱 그 이제 청소해 그 놔둬야 됩니까?
아, 청소해야 돼. <laughs> 청소해야 돼. 저 여기 사천양봉 관계 어디로 냐면 외국인들 데리고 어 이제 그러잖아. 이거 다 꿀들었는데 이거 뜯고 있습니다. 요 밀랍 다 뜯고 프로폴리스 다 뜯고 깨끗이. 아, 이게 정석입니다. 그리고 이 벌통을 날 때 땅에다도 놓을 때요. 이 벌통이 반드시 나야죠. 이게 봉판이 반드시 나요. 삐뚤어지가 안 납니다. 진짜 벌 키운 사람들, 그, 저, 저한테 벌 배운 사람들은 이거 벌통 여기다 땡겨놓으면 일 년 갑니다.
그럼 뺐다가
예, 예. 올해, 올해, 올해 여기다 뺐잖아요. 내년에 요맘때까지 여가 있습니다. 예, 근데, 진짜 그, 벌 배웠고, 양산마 씨를 제가 멘토로 삼으신데, 그 양반은 여기 딱, 줄, 가기, 선교사님이 그렇게 키우더라고. 그건 군발이식이라. 군대가 같이, 논산이 같이 함께 그렇게 했어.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해. 예, 예. 그 참말로 그 양반들 보면은, 와, 참말로 일 열심히 하신다. 우리는 대충 하고, 고도리 치러 하고 술 먹으러 가고, 콜라텍 가고, 예. 그런데, 예, 그 양반 일밖에 모르는 양반들. 그냥 그, 다 긁어요. 시간 너무 보통 그렇게 하고, 벌 보고, 한 번이나 봐준 것이 더 낫지. 그냥 대충대충 가려면은 벌 잘 클 것 같죠. 참말로 안 커요. 또요? 질문 있으면 해보세요.
이걸 수를 짜게 맞추면 내가 군대식으로.
예.
애국하면은 보면은 저 보면 중간에 막 어디 어디에 만든다.
그건 지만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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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을 우리가 그 보면은 중국 사람들 잘 끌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 잘 끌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벌 기술 좋습니다. 우리나라 벌, 우리나라 사람들 벌 세계에서 이겨요. 밀월만 안 좋다 뿐이지.
그게 요래 해놓으면은 그 도봉이 많이 안 생기나 떨어져 있는 거 하고 근데 그 차이 안 나, 안 나네.
예? 좋죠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미터 오십 이상을 뛰라고 합니다. 여러 차량을 들여다니는 게 그, 관리도 좋고, 어, 이렇게 딱 붙이면 차가 못 들어가죠.
앞, 앞뒤로 앞뒤로 이 미터.
실어갖고 못 하죠. 작은 차 실어놔려는데. 예, 알았어요.